칠월 삼십일 수요일 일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신명기 삼십 장 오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네 조상들이 차지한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 네게 다시 그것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네게 선을 행하사 너를 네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적군과 너를 미워하고 핍박하던 자에게 이 모든 저주를 내리게 하시리니 너는 돌아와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행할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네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여호와 네 하나님께 돌아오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 중에 하나님을 기억하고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과 관련하여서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마음의 할례를 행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죠. 우리가 육신의 할례를 중요하게 여길 것이 아니라 마음의 할례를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예수님을 통하여서도 말씀해 주셨고 사도들을 통하여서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음의 할례를 행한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귀히 여긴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청종하고 귀 기울여서 어떻게 해요? 지켜 행하는 것, 순종하는 것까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데 우리의 마음과 뜻을 다할 수 있게 하는 것이 마음의 할례를 행하는 것이고 이것은 새 영이 가능하게 하시는 것이고 새 영은 성령이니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하셔서 우리에게 새 마음을 주시는 것, 마음의 할례를 행하시는 것, 정말 딱딱하고 굳어버린 그것을 제거해버리시는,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시고 정말 깨끗하고 순전한 마음, 그 새로운 마음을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하셨죠. 그 새로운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듣고 깨닫고 믿어서 그 말씀대로 지켜 순종하여 행하는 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이런 말씀을 들을 때에 과연 나는 성령을 받았는데 내 마음이 새로워지고 있는가? 새로워졌는가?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사람이 되었는가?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엄마 뱃속에 다시 들어갔다 나온 것처럼 거듭났는가? 새롭게 태어났는가? 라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돼요? 그 증거, 징표가 있으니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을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아멘으로 받고 또 우리가 깨닫고 그리고 믿고 그리고 그 말씀을 자꾸 생각하면서 그 말씀대로 생각하는 것, 말씀대로 말하고 말씀대로 감정을 느끼고 말씀대로 살아 순종하는 것, 그것이 우리 안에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할 때에 우리에게 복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분명한 복, 인도하시면서 선한 목자가 인도하시면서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 것, 형통케 하시는 것, 많은 열매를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맺는 것처럼 시절을 쫓아 맺는 것처럼 그러한 형통한 복을 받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계속되는 이 말씀들 속에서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귀히 여기는가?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가? 성령이 내 안에 계시고 나에게 믿음을 주셨는데 그 성령을 따라 내 마음이 자꾸 경작되어지고 부드러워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깨닫고 믿고 지켜 순종하고 있는가? 우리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그런 모습들이 좀 부족한 것 같다라고 할 때 우리가 흔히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 우리는 믿음이 연약합니다. 그럼 믿음을 누가 주시는 겁니까? 예수님이 주시죠. 성령을 통하여. 그러면 예수님 나에게 성령을 통하여서 이 믿음을 주셨는데 이 믿음이 나에게서 자라갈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믿음이 말씀을 먹고 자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게 들을 귀를 허락하시고 깨닫는 마음을 주시고 순종할 의지와 용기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말씀 속에 넣어주신 놀라운 복에 대한 약속들 우리의 현실 속에 받아 누리며 기뻐하며 즐거워하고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셔서 마음의 할례를 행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믿고 생각하여 순종하고 지켜 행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금은 비록 부족해 보이고 연약해 보이지만 성령을 의지하고 예수님께 간절히 기도하오니 우리에게 믿음 주신 것, 그 믿음이 자라가게 하시되 말씀을 자양분으로 해서 계속적으로 자라가게 하시고 이제 그 말씀을 지켜 행하며 순종할 수 있게 하시되 말씀이 내 생각을, 내 감정을, 내 입술의 말을, 내 태도와 내 삶의 모습과 여러 가지 행동들을 말씀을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말씀을 지켜 행할 때에 말씀 속에 담아 놓으셨던 하나님의 복된 약속들이 우리의 삶의 현실에 그대로 이루어져 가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더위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승리케 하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실 때에 성경을 읽고 듣고 배우고 묵상하면서 깨닫는 죄를 회개하고 마음과 힘을 다해 지켜 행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놀라운 은혜와 복과 생명을 얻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멋지고 아름답게 또 우아하고 품위 있게 순종하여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